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이즈 랭킹입니다. 오늘은 왜 AI는 정해진 대로만 대화를 할까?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데이터 편향. AI 모델은 대부분의 경우 대량의 데이터를 통해 훈련됩니다. 이 데이터에는 특정 주제나 분야에 관련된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뉴스 기사나 전문적인 문서로 훈련된 AI는 해당 분야에 대한 대화에 능숙할 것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주제나 상황에 대한 데이터가 부족하면 AI는 그에 따른 대화를 수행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2. 모델의 한계. AI 모델은 특정한 구조와 파라미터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는 AI가 특정한 방식으로 정보를 이해하고 처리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순환신경망 RNN이나 트랜스포머와 같은 모델은 주어진 입력에 대해 일정한 출력을 생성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이러한 모델의 제한은 AI가 일정한 패턴과 흐름을 따르는 대화를 진행하게 만듭니다. 3. 목적과 사용 사례. AI는 주로 특정한 목적이나 사용 사례에 맞추어 훈련됩니다. 음성 비서는 사용자의 명령을 인식하고 실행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에 따라 AI는 해당 사용 사례에 필요한 기능을 수행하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이러한 제한은 AI가 다양한 주제나 상황에 대한 대화를 수행하는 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4. 윤리적 고려. AI 개발은 윤리적인 고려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민감한 주제나 인종차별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윤리적 제약은 AI가 대화하는 내용을 일정한 범위 내에 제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5. 사용자 경험. AI는 사용자의 편의와 편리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사용자는 일관된 대화 스타일과 예측 가능한 응답을 원합니다. 이는 AI가 일정한 패턴과 구조를 따르는 대화를 제공함으로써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AI는 특정한 방식으로 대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AI의 기능과 제약, 그리고 사용자 경험을 고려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AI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더 다양하고 유연한 대화를 수행하는 AI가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와이즈 랭킹이었습니다.